와. 두 번째 굽는 김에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baby. You make me feel fine when you got your hands in mine.
엄마 너무 가까이 가서 귀여워. 재밌나 봐요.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Heard voices in the night, whispers of double lives. Saw back from where your knife went in. Dark eyes without a face. Now that I'm on the case, LA Confidential, I deal with the devil, I won't leave a trace. Watching every move you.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이제 애들 밥 다 해 먹이고 레몬물을 너무 마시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레몬물에다가 apple cider vinegar 같이 타서 먹으면은 두 개 섞이면은 되게 맛있거든요. 지금 애들이 바깥에서 <laughs> 탱크 가지고 노느라고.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게 20온즈짜리예요. 그래서 이거 좀 마시려고요. 지금 이거는 좀 수박을 썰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일단은 지금 못하겠어요.
Totally. I think Ruby just dropped something.
아, 부딪히겠다. 저기로 가봐, grass로. 그냥 내려갈 수 있어? 어. 와. 와. 야, 너 배럴이 더 많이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아! 야, 오늘 두 번째 potassium. 저는 지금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확실히 단식을 하면 몸이 가벼우면서 컨디션이 빡 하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진짜 단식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단식이 몸이 준비 안 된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게 내 몸에 좋은 지금 작용을 하고 있구나. 위나 stomach이나 이런 데 쓰여질 에너지가 다른 데로 가고 있구나라는 이제 그런 이제 느낌이 들어요.
늘 밥을 먹고 나면은 소화하느라고 약간 한 몇 시간 정도는 약간 힘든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힘들다기보다 여태까지 그게 너무 당연한지 알았지만 단식을 하면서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아, 그게 힘든 거였구나, 뭐 이런 거. 그래서 근데 제 걱정인 게 지금 potassium을 그 레몬 라임 맛은 이미 다 먹었고 경우에도 지금 거의 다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오다를 해놔서 지금 오고는 있는데 월요일날 Independence Day였었어가지고 holiday에 껴가지고 이게 미국은 그렇게 막 빠릿빠릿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빨리 오기를 바라는데 아무튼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potassium이 600mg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정말 우리가 필요한 게 제가 듣는 닥터 에릭 버그의 말로 봤을 때는 한 진짜 6,000? 7,000? 까지도 먹어도 된다고. 그러니까 적어도 4,000. 그러면은 지금 이게 600이잖아요. 이거를 아침에 2스쿱, 저녁에 2스쿱 이렇게 먹어도 한참 모자라잖아요. 그렇지만 이것만 계속 달고 마실 수가 없으니까 아무튼 한 번 마실 때 한 3스쿱씩 그렇게 마시면 되겠지만 어찌됐든 요번에는 좀 다른 electrolyte를 좀 시켜보기는 했어요. 그거는 한 scoop에 1000mg인데 sodium의 그 rate이 더 작은 거. 하여튼 electrolyte 그 중에서도 그 안에 potassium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거 빨리 오늘 내일 와야 되는데 시킨 거 감감무소식이에요 지금. 이거 다 먹어가는데 이거 말이야. 열심히 먹어. 지금 오늘 저녁에 애들 너무 요즘 탄수화물 많이 먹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삼겹살하고 그 다음에 Brussels sprouts하고 양파 그렇게 구워가지고 애들 이제 이렇게 먹였거든요. 지금 고기 굽고 하느라고 막 안경에도 막 다 튀고 막 장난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그래서 미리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되게 쓰기 편하더라고요. 왜냐면은 늘 이렇게 가족이 다 같이 있는데 나만을 위해서 막 맨날 고기를 막 되게 굽고 막 이러기가 참 이렇게 쉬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혼자 살지 않은 이상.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굽는 김에 이제 미리 이렇게 구워서 이렇게 해놨고, 그래서 one pot으로 이제 다시 이제 먹을 때 이제 조금 이제 다시 heat를 하게 되는 거죠.
Anyway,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3번 정도에 나눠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하루 종일 단식을 했어요. 어제 저녁 7시부터인 거구나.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9시 11분이거든요. 그러니까 26시간째 단식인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애들을 데리고 아쿠아리움을 갈 거거든요. 저번에 갔다가 못 들어갔어요. 티켓이 없어서. 그래서 요번에는 미리미리 다 티켓을 하고 reserve를 해서 다 이제 준비해 놓고 내일 아침 일찍 나갈 거기 때문에 먹고 나갈지 고민이긴 한데 아무튼 컨디션 봐가지고 하려고요. 오늘은 아쿠아리움 나갈 거라서 참치 오픈 샌드위치를 타겠다 해서 이렇게 먹고, 저는 먹지 않을 거지만 아무튼 애들, 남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계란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나가려고요. 어제 준비해놨던 삼겹살이랑 그 다음에 Brussels sprout 이렇게 볶을 거고, 그 다음에 sauerkraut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애들을 데리고 바깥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디 레스토랑에 들리거나 inside에서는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남편 거하고 제 거하고 아이스 커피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저는 스타벅스 갔다 오면은 여러 번 써요. 한 2번 정도? 3번?
Yes, but then it's a kids game, but then I.
오늘 아쿠아리움 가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출발했는데 다른 간식은 안 갖고 나오고 그냥 이렇게 커피, 이거 아까 만든 거 이거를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갖고 나왔고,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제 애들 혹시 inside 말고 outside에 왜 고기 막 만지고 막 이런 데 있거든요. 그런 거 하다가 물에 젖고 그럴까봐 여유벌 그런 거 좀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혹시 몰라서 Band-Aid 이런 거 조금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 2개 갖고 나왔어요. 그리고 핸드폰 extra charge 하는 것도 있고.
가자. 여기 다 renovate 해갖고 너무 이뻐졌어요. 날씨 좋다. 이 옛날에는 Advanced Reservation Required for aquarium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reservation을 해야 되는 거지. 와, 오늘 날씨 좋다, 얘들아. 오늘이 더 나아, 저번보다. 그치? Coral reef.
Oh, look at how big this one is. That the biggest one in there? No, this one's pretty big too.
That one's really
Yeah.
원래 이런 거 없었는데? 이거 새로 오픈한 exhibit이야. 원래 없었잖아. 이런 데 오니까 더 어디 놀러 가고 싶다.
하나보다.
아, 보면 되겠다. 한 1분?
Monkey.
우리 알아.
엄마, 이 마스크에 자꾸 my hair가 it keeps getting stuck in my mouth.
There are things that can be done to restore health to the
그래서
The hair
ocean
좀 참아.
is.
다른 마스크도 다 똑같아, 이거 아마.
by getting champions.
View 크다. 가까이 가진 않았다. 아까 저기가 입구였고, 저기가 store였고, 그 다음에 쭉 들어와서 화장실, 그 다음에 카페.
I know you're out there somewhere. I know you're out there. I hope you're out there somewhere. I know you're out there somewhere. I know you're out there.
Oh my god. What was that? He actually likes to do that for attention. So when he notices people looking at him, he kind of just does that for some reason. We don't really know why.
<laughs>
Yeah. He's gonna do it again.
아.
Here we go.
아. <laughs> 너무 귀여워.
This is Chase.
너네들 애기였을 때는 막 이런 거 봤을 텐데, 그치? 옛날 같으면 저런 스무디 먹었을 텐데. 얘네들 다 숨어 있어요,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았나 봐. 이거 만질 수 있는 애들이거든요.
엄마, 저기에서는 만질 수 있는데.
응? 그래서 만져. 근데 사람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고. 야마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애기. 조심해, 조심.
We have some black tip reef sharks.
여기 무릎으로 할 수 없고 배만 누울 수 있대요.
We have some zebra sharks. We have our sand tiger shark, which is hiding over in the corner.
근데 여기가 다 젖어가지고 지금 애들 옷 갈아입혔어요.
We call him the big guy.
젖어도 되는 걸로.
He is.
여기 다 젖어도 돼.
네.
알았지?
응, 알아.
But the reticulated whiptail ray.
엄마 온다, 온다.
응.
네.
무서워! 되게 부드럽다.
그치?
너무 귀여워.
그치?
너무 귀엽다.
Yo, there's big boys here.
얘들아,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와.
무섭지 않아요?
그래도 물속에서 만나면 무섭겠다.
아하.
와우.
Sand tiger, sand tiger.
저기서 새들 줄 먹이 같은 거 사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feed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얘들아, waste 하지 말고 잘 써라. 이거 하나 사는데 $4야. 알았지? 되게 신기하다. 뭐 하는 거야, 저거?
Vector.
저게 하나에 4불이야? 이게 4불이야? 얘들아, 안 쏟게 조심해. Hello.
Once you guys go inside, do not open those doors until these doors are closed. And
너무 귀엽다. 쟤 좀 봐. 어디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두 개나 해주세요.
두 개 다 근데 싸울 거야, 아마. <laughs> 귀여워.
아.
저기 저렇게 미스트가 나와가지고 되게 시원해요. 애들이 되게 재밌나 봐요. 이런 거 feed하고 막 팔에 차게 하고 막 이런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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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I want to do it again.
재밌었어?
또 하고 싶어.
아, 여기서만 계속 있을 수가 없잖아. 이제 outside 이제 다 봤고 저 이제 2층으로 올라가려고요. 아, <laughs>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는 거야? 여기 이제 안에 들어가려고요. 아, 시원해. 벌써 시원해. Enter, enter, enter.
I never knew that there was.
아까 그 1층에서 봤던 게 이렇게 높네요. 여기 2층이거든요. 이렇게 높아. 이제 한 군데 남았대, 볼 거. Northern Pacific. 여기 파도가 좀 센 것 같다. 옛날에는 이거 다 만졌는데 지금은 못 만진대요. 위에 저건 뭐야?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baby, that you make me feel fine when you got your hands in mine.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baby, that you make me feel fine when you got your hands in mine. Oh, just let me show you everywhere I've been. Travel the world, still I miss my friend.
아, 개운하다. 오늘 아쿠아리움 잘 다녀왔고요. 이제 갔다 와서 되게 큰 샐러드를 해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romaine, leafy, green, 그 다음에 샐러리, 그 다음에 sauerkraut, 그 다음에 아보카도. 오늘은 sardine으로 오메가3를 조금 많이 좀 넣어주려고 해요. 오늘 너무 더웠어가지고 뭔가 되게 불을 올려서 지지고 볶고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썰어서 놓을 수 있는 거 위주로 그냥 그렇게 먹어보려고요. 오늘은 이 야채를 이제 좀 많이 먹으려고요. 그래서 big 샐러드를 먹으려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이 야채는 romaine, 그 다음에 여기 아보카도 하나 다 썼어요. Fat도 많이 있고 protein도 많이 있고 potassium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그리고 오늘의 약간 메인은 정어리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메가3를 좀 많이 이제 얻으려고 했고요. 샐러리 마요네즈에 너무 찍어 먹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요즘 sauerkraut을 계속 매 끼에다 같이 넣으니까 속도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했고, 여기 위에다가 nutritional yeast 되게 많이 넣었어요. 전체적으로는 pink Himalayan salt 다 뿌려줬고요. 여기는 Everything but the Bagel sesame 뿌려줬어요.